아, 같은 사람이 아니에요. 이거 다 다른 장르예요. 올 빙고지 이 정도면은 뿌요뿌요도 다 터져가지고. 그래야 딸은 어둠의 동일 작가로 성장하고 말았다. 자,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사람은 안경을 너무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이렇게 된 사연. 안경 싫어. 최악. 배척할 거야. 뭐니뭐니 해도 츤데레가 짱인 듯? 의 마인드를 가졌던 당시 십사 세 중학생이었던 어린 오타쿠는 어디 볼 애니메이션이 없나 찾아보다 또봇을 보게 됩니다. 이때 이러지 말았어야 했어. 하나 둘이 세모라는 어린이들이 로봇들과 함께 대도시를 지키는 모습이 귀여워서 또봇을 꾸준히 보았으나 세모 아빠 권리모의 등장 이후로 저는 그 빼빼 마르고 안경 낀 인간이 귀여워 보이는 것을 부정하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안경 낀 캐릭터를 좋아한다고? 그것도 아동 애니에서? 말이 안 되지, 키키. <laughs> 근데 부정한다고 해서 사랑하는 마음이 어디 가겠나요? 제대로 된 안경의 맛을 알아버린 저는 정신을 차려보니 안경 낀 쿨게 미인이 아니면 덕질을 하지 못하게 되었고 이 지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돌아버리겠네요. 한번 사진 보시죠. <laughs> 야, 지도가다.
<laughs> 진짜 일관성 있지 않음?
예, 먹어. 무려 얼굴 스타일도 비슷해. 봐봐, 여기 존은 그냥 전멸이야.
머리 스타일도.
봐봐, 약간 이 차분한 머리부터 여기 존은 더 돌았어.
<laughs>
<laughs> 아, 머리 존. 여기 약간 화려한 안경 존. 야, 최고의 뿌요뿌요다. 컨트롤 C V인가? 아니요. 놀랍게도 전부 다른 사람입니다. 안경을 가져다주는 지적 이미지, 시력 하자 <laughs> 갯모에, 공부만 한 탓에 마르고 운동신경이 없음 갯모의 투. 그에 걸맞는 싹바가지 없는 성격, 찌푸리는 얼굴이 가산점. But 미인이므로 절경이 따로 없음. <laughs> 총체적으로 이 얼마나 아름답고 완벽한 조화입니까? 그렇게 성인이 된 저는 안경광학과에 재학 중이며 <laughs> 내년엔 안경사 국가고시를 칠 예정입니다.
와.
여러분들도 이렇게 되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싫다고 말하는 취향은 애증이 되어 호감도가 증폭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아, 와, 대단하다.
대단하다. 이렇게까지 좋아할 필요는 없지 않나. <laughs> 그럼 재밌는 사연 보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다음 사연 읽어드리겠습니다.
<laughs> 이거군.
이거 진짜. 자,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시 강매대회로 애타님을 접하게 된 자입니다. 앞서서 말하자면 장르의 최애캐들보다는 장르 돌잡이캐라고 보시는 게 더 옳습니다. 왜냐면 제가 실눈캐를 좋아하지만 자주 눈을 뜨는 실눈캐는 방생해지기 <laughs> 때문이죠. 때문에 작중에서 완전한 퇴장까지 눈을 조금이라도 뜬 이상 최애캐는 대다수 다른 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와중에 다시 잡은 캐릭터는 애초부터 눈을 뜨고 있는 걸 보고 어이가 없었습니다. 제 마음은 대체 무엇일까요? 주일은 쉽니다. 우주는 쉽니다. 예, 여기에서 이 캐릭터를 좋아했는데 눈을 떠서 놓아줬대.
<laughs> 새벽 연화의 신화. 눈을 <laughs> 보여줘서 놓아줬습니다.
<laughs> 가면 벗어가지고 눈 보여줬다고.
아니, 확고하지 않아? 진짜 너무 확실하지 않아? 이 취향이 올곧지 않아?
아.
이 가면을 쓰고 있어 좋아했던 거야. 근데 벗어서 <laughs> 놓아줬. 블리치, 참월, 선글라스 너머를 자주 비춰줘서 놓아줬대요. 그리고 이치마루 키는 눈을 꽤나 자주 떠서 <laughs> 놓아줬대. 아니, 이 사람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냐고. 이 맞돌이를 보면서 우와 맞돌이 했는데 자꾸 눈을 뜨는 거야. 화산귀환 윤종. 사형 눈을 감고 심호흡해. 그럼 난 그 모습만 볼게. <laughs> 애가 눈을 좀 뜰 수도 있죠. 이건 이미 방생 리스트 아니냐잖아요. 코난, 오키야 스바루. 이 사람은 할 말 하안입니다. 원본되는 모습이 눈 뜨는 게 디폴트더라고요. 이 모습으로 날 영업했으면서 모르쇠한 친구를 고소했습니다. <laughs> 야, 너무하잖아! 너무하잖아! 아,
근데 네가 친구가 나빴어.
이건 친구가 너무했다. 모브사이코 시마자키료. 얘는 실눈키가 눈 뜨면 강해진다 연출이라 봐줬습니다. 하지만 치이지 않는 걸 봐서는 제 마음은 놓아졌나 봅니다. 아니, 취향이 확실하다니까?
넣어줬대.
안 봐줬잖아요. <laughs> 대체 누가 남는 건데 내 생각 없는 것 같아. 포켓몬스터 웅이. <laughs> 웅이는 언제나 밥을 해줬어. 최고입니다.
최고입니다.
부케인은 사랑입니다. 마그케인 아님. 블레이범 아님. Yes, 부케인. 진화한 거는 안 쳐주는 거임. 그 다행이다. 웅이는 눈 안 뜨지 않았나요? 지금까지?
그치?
애프터라이프의 모리. 이걸 만들고 있는데 트치님이 보여주셨습니다. 취향이라서 어디에 나오냐 물어봤는데 섭정했다. <laughs> 아이고.
어떡해.
세포신곡 아토 하루키. 하, 이유는 아시리라 생각하면 내가 미안하다. 이거는 진짜 나도 미안하다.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눈을 떠서 보내줬습니다. 아, 나도 롤스타 버스를 실눈캐인 줄 알았다고. 카타나 카타리 소다 에몬 자에몬. 이 친구는 말이에요. 완결날 때까지 얼굴 자체를 공개 안 해줬어요. 정말 최고예요. 너무 최고였어요. <laughs> 잘됐다 오타쿠야. 은혼의 카와카미 반사이. 야, 얘는 최애캐를 잡고 사 년인가 오 년차 되는 해에 눈 공개당해서 <laughs> 차마 놓지 못하고 최애로 굳었습니다. 하, 지금은 구 년째 좋아하고 있네요. 사실 이 친구를 가장 먼저 소개하고 싶었지만 뭔 이상한 붉은색 역삼각형 선글라스를 썼다는 사정으로 인해 도망가실까봐 맨 마지막으로 뒀습니다. 얘만 이렇게 말이 많은 이유는 인생 최애이기 때문입니다. 보십시오. 제가 사 년간 환장하게 만들어 놓고서 눈을 공개하는 소라치의 저 가락함! <laughs> 너무 많아져서 이하는 텍스트로 대체됩니다. 이영실 나가 눈을 떠서 놓아줬습니다. 레오나르도 눈을 뜨잖아. <laughs> 짱구는 못 말려 액션 가면 가면을 벗습니다.
가면을 벗어.
<laughs> 가비지 타임. 실눈 감아줬을 때 너무 행복해서 넣었습니다. 린야오. 얘가 먼저 눈 떴어. <laughs> 아, 여러분 제발 캐릭터가 아예 죽거나 퇴장하거나 작품이 완결 날 때까지 눈을 안 뜨거나 눈 얼굴을 가리고 있는 캐릭터를 아신다면 분리 알려주세요. 이래도 좋습니다. 애초에 얼굴이 없는 친구도 좋습니다. 실로키인데 눈을 안 뜨면 더더욱 좋습니다. 이상 존재는 여럿인데 눈은 빵끼였습니다. 찐막으로 실눈인 제 오너키랑 자켓도 한 번씩 봐주세요. 근데 이걸 보니까 알겠다. 이분은 영영 자기 자식이 눈을 뜨지 않게 하시고 <laughs> 구원서사 소나무의 발표 글이 되겠습니다. 뭐 얼마나 대단한 소나무길래 하겠지만 보시면 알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구원서사의 진심인 구가빵이라고 해요. 저는 이런 주인공 말랑이가 까칠이를 구원해주는 구원서사의 사족을 못 쓰는 사람으로 현재는 역전재판의 미츠루기 레이지와 나루호도 류이치를 최애로 잡고 있는데요. 그럼 이제부터 제가 어쩌다가 이런 팔십 년 전통 말랑이 까칠이 구원서사 맛집이 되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멀고 먼 여정 끝에는 저 두 남자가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보시면 더 재미있으실 겁니다. 모든 것은 제가 유치원생이었던 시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유치원생이 저의 싹수를 새노랗게 바꾼 주범들은 <laughs> 바로 두 사람은 프리큐어, 미스미 나기사와 유키시로 호노카입니다. 나기사는 뜨거운 열혈 엉뚱함 말랑말랑한 친구고 호노카는 조용하고 차가운 전형적인 부잣집 아가씨 스타일의 친구입니다. 하기야 뭐든지 해낼 수 있어. 우리들은 영원한 친구니까. 우정은 정말 아름다운 것이구나. <laughs> 그리고 어한 중학생이 되어 저는 <laughs> 그러니까 와 하고 있니라 아 하고 있니를 좋아하는 거야. <laughs> 봐봐 여기도 이거 와 응 <laughs> 여기도 와 응. 아이돌 마스터의 두 여캐들에 의해 본격적으로 취향이 굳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치하야는 온몸으로 본인에게 진한 마음의 상처가 있음을 어필하는 차갑고 무뚝뚝한 성격의 캐릭터이고, 이런 치하야는 모두를 밀어내지만 햇살의 주인공인 하루카는 끈끈해 치하야를 구원해줍니다. 혼자 내버려두지 않을 거야! 하루카! 이때부터 진지할 땐 진지할 줄 아는 굵은 햇살 캐에게 설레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때까지만 해도 저는 미소녀 캐들만을 좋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맞네. 그 프리큐어부터 잡고 하루카와 치하야를 좋아하게 되고서 다른 아이돌 마스터 장르를 보게 되었고, 그렇게 아이돌 마스터 남자 시리즈 아이돌 마스터 사이드 M 사이마스를 접하며 참 남캐들을 찾게 됩니다.
음흠. 그치, 그치.
소나무 콘테스트를 위해 옛날에 팠던 최애들의 기억을 되새기면서 저는 깨달아버린 것입니다.
히히.
<laughs> 이 두 남자를 최애로 좋았다는 사실을 대체하며 너도 같은 꿈을 쫓는 우리의 동료야! 하. 혼자 내버려두지 않을 거야! <laughs> 그리고 사실 사이마스는 워낙 오래전에 잠깐 봤던 장르인지라 거의 기억이 안 나서 오랜만에 다시 애니를 봤는데요. 근데 여기서 또 깨닫고 말았습니다. 제가 특히나 좋아했던 텔은 생각해보니 얘 전직 변호사였네요. <laughs>
이 오타쿠야.
진짜 새까맣게 잊어먹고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테루 최애하셨던 분들 죄다 나루호도 잡으셨던데 용케 안 치이고 있었네요. 물론 저도 오래가진 못했습니다. <laughs> 그렇게 각각 말랑이 까칠이 구원서사 장르의 샘을 따라 걸어나갔고 저는 도달하게 된 것입니다. 역전재판이라네. 샘의 근원에. 어라, 달콤한 구원서사여. 부아. 아무튼 앞에서 언급해드렸듯이 저는 나루호도와 미츠루기를 최애로 잡게 됩니다. 뭔데 이렇게 아련하냐? 진짜 황당하다. 얘, 얘네, 얘네들 two shot을 볼 때마다 약간 황당해. 왜 항상 저런 식으로 구도로 있는 거야? 왜? 그냥 그렇게 보지 말고 마주서고 보면 되잖아. 왜 뭔가 미련이 있는 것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등지고 서 있으면서 우리는 더 이상 만나면 안 돼 같은 <laughs> 포지션으로 two shot으로 있는 건지 이해를 못하겠어. 이혼한 부부 같아. 그리고 특히 나루호도 이 남자는 이제 그만 대충 알았다. 너희들의 구원서사 시시해서 죽고 싶어졌다. <laughs> 이 남자의 구원서사는 정말 과거부터 남달랐습니다. 누가 더 갓서사다의 문제가 아니라 이 남자의 구원서사는 상식을 벗어났습니다. 구원서사 처음 보고 솔직히 미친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늘 그랬듯이 저는 하루카와 테루처럼 엉뚱한 캐릭터들을 사랑해왔으니까요. 그래요. 마치 바지를 갈아입고 오겠다는 말을 굳이 바지 벗고 오겠다고 말할 것 같은 그런 사람이에요. 어, 이거 나, 나구나? 바지 좀 벗고 올게. 아니 뭔가 익숙한데 누구지 했거든 나는.
조용히 고르시.
<laughs> 자네 음침한 취향 잘 봤네. 정말 추악하더군. <laughs> 미츠루기는 관상 보면 아실 수 있듯이 처음에는 무뚝뚝하고 차가운 캐릭터로 등장합니다. 그러나 미츠루기도 역시나 비혼의 과거와 마음의 상처를 가진 친구고 이 검사의 서사는 제 심장을 박박 찢다 못해 난도질을 해댔습니다. 오타쿠라면 수상할 정도로 개그 연성이 많은 장르는 위험하다는 것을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역전재판과도 같이 공식에서 끝내주기 개그를 치는 장르는 더 조심해야 한다는 것을 저는 몰랐습니다. 정신 나간 질서서, 심장 찢는 불행서사. 너무 아름답잖냐 진짜! <laughs> 여하튼 그렇게 해서 나루호도와 미츠루기는 끝내주는 오타쿠 실직 구원서사를 하고 수십 년간 구원서사를 먹어온 저를 다시 한번 굵직한 지조 있는 소나무로 만들어줬습니다. 이야, 야 무려 색깔까지! <laughs>
색깔까지.
그리하여 프리큐어에서 시작해 역전재판을 거쳐서 저는 말랑까치 구원서사 소나무로 성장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쯤 되면 눈치채셨을 수도 있겠지만 <laughs> 전 그중에서도 귀신같이 빨간 캐와 파란 캐 구원서사만 집어먹는 사람입니다. 냥냥굴. 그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하데스 <laughs>
하데스도. 와.
아, 그래, 이게 소나무지.